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6월 8일 수요일. 자, 수요일 종가 기준으로 또 어떤 종목들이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기대하게끔 하는지 그런 종목들을 잡아오는 영상 오늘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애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laughs> 이런 애들한테 이제 당하는 애들 없겠죠? 네. 자, 우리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오공주차트룸 카페 있어요. 네이버에 카페 있고요. 네이버에 오면 누구나 질문에 답만 잘해주시면 프렌즈 등급 다 등업시켜 드립니다. 여기에서 일일 학습 이런 거 있고요. 또 마스터 클래스라고 이렇게 있는데 마스터 클래스는 이렇게 공부할 것들을 조금 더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마스터 클래스 회원님들께는 텔레그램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 이런 것들 해드리고 있어요. 저도 뭔가 보답을 해야죠. 자, 마스터 클래스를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유튜브에 요 가입, 요 버튼 요거 누르시면 돼요. 자율적으로, 네, 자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좀 마음에 들고, 아, 이 사람 되게 속 시원하게 말 잘해주네. 아, 진짜 이런 사람 만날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든다면, 네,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모임도 우린 합니다. 그리고 다 비슷하게 여러분들 다 물렸으니까 제 방송 들을 거 아닙니까? 이 영상. 네, 동병상련. 모여서 스터디 모임. 제가 어줍잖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보다 조금 나은 점이 있겠죠? 그러니까 실전투자대회 나와서 우승을 했겠죠. 그래서 그 노하우를 조금씩 조금씩 단계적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 오프라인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관심 있으시면 예, 일단 카페 먼저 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오공주 유튜브 요, 아유 이 사람 후원 한번 해줘도 되겠네 라고 하면 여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신 저에게 꼭 쪽지와 메일을 주셔야 돼요. 누군지 알아야지 제가 카톡으로 인사를 드릴 거 아닙니까? 제발. <laughs> 네, 얼굴 없는 천사 하지 마시고, 예, 우리 언제 어디선가 또 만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제 목소리를 다 알기 때문에 어디선가 만나면 혹시 이럴 겁니다. 그쵸? <laughs> 네, 자, 이렇게 즐겁게, 예, 시장이 안 좋아도 우리 서로 동병상련, 예, 격려하면서 주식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계속 매일매일 이렇게 시장이 안 좋아도 조금이라도 떠들면서 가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시장 한번 볼게요. 오늘 시장은 별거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외국인들이 선물 계약을 좀 5,900 계약 이거 했죠. 그리고 지수는 그냥 찔끔 뭐 제자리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기대만큼 안 올랐죠. 왜냐, 어제 미국 시장 올랐다고 조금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자, 하지만 여러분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죠. 자, 추가적으로 더 안 내렸다. 여기를 그래도 버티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700, 2800 여기 저항선 이 구간을 언제 돌파하겠냐? 2, 3개월 이상 걸린다고 했죠? 그냥 지금은 추가적인 하락만 없으면 그냥 저냥 계속 지겹게 이렇게 갈 겁니다. 이 구간을 거쳐야지 다시 올라갈 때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온 것처럼 바로 계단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급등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올라가서 조정 거치고 또 갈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시장이 한 번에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때 내리는 구간은 엄청 급락이지만 급락 후에는 계속 횡보죠. 그럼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횡보 구간을 거친 다음에 올라가고 올라가고 쉬고 올라가고 쉬고 올라가고. <laughs> 자, 이 흐름에서 뒤처지지 마세요. 지금 시장이 어떤 시장인지 꼭 인지해 두시고 여러분 스스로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 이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요즘 뭐 우스갯말 있잖아요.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뭐 이거 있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에 서 있는지, 여긴지 여기서 섰다가 떨어진 건지 잘 파악해야 됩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이 안 좋더라도 이런 시장에서 항상 버티는 애들 그런 거 찾아봐야 돼요. 그리고 항상 유튜브에서 제가 헛소리는 안 합니다. <laughs> 자, 얼마 전에 요 네오티스 하나 좀 올려놨죠? 요거 우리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은 계속 공부를 하셨는데 오늘도 수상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네오티스. 자, 네오티스. 자, 회사 뭐 이런 거는 자세한 것들은 저 영상을 살펴보시고 오늘 끌어올렸어요. 막판에 수상하게. 네, 계속 밀려 있다가 네, 6,000원 언저리 있다가 야금야금 하더니 6,400원 얼마를 갔다가 네, 6,300원에 끝났습니다. 잘 보면 이거 오늘 종가상 신고가예요. 종가상. 1년 동안 가장 높은 가격에 끝난 겁니다. 이 가격이. 자, 요거 주봉 흐름 살아있어요. 야금야금. 파인테크닉스 냄새 난다고 했는데, 자, 일봉, 월봉 볼까요? 월봉도 꺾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땐 여기가 남아있는 거죠. 7,000원. 7,000원을 언제 돌파할지. 자, 그거 돌파하면 그냥 휙휙 날아갈지 아니면 한 번에 시세로 끝날지 이거 계속 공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새롭게 공부하는 게 아니죠. 대부분 5,800원, 6,000원 요 사이에서 공부했으니까 지켜보는 거죠. 자, 그리고 아남전자가 흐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급하게 떨어졌는데 아유, 왜 이렇게 떨어졌지? 네. 자, 아남전자 얘네들 실적도 뭐 기반이 돼 있습니다. 매출 증가. 자, 그리고 잘 보시면 자, 실적이 당기순이익 100억 몇십 퍼센트, 오, 영업이익 얼마, 요, 얘네들 하만카돈 뭐 삼성 이슈가 있으면 항상 같이 움직이잖아요. 네, 얘네들 삼성 이슈하고 같이 찌라시 돌리는 애들이 있는데, 그거 움직임 나올 때마다 좀 보시면 됩니다. 자본금이 409억인데 부채비율이 좀 많구나. 요게 좀 걸리긴 하지만 빨간불은 없잖아요, 여기 지금. <laughs> 자, 요거 아남전자 최근의 흐름이 좀 살짝 살짝 좋아지고 있고, 요 외국인 수급이 얄미롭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아남전자. 그 다음에 범죄도시 관련해서 요 쇼박스, 자, 띄워놓고 여기 조정하고 있죠? 지금 1000만은 아직 안 됐죠? 그렇죠? 1000만. 네. 자, 1000만이 만약에 되면 그때 한번 좀 뛰려나? 1000만 향해 질주니까 아직 안 됐네. 그럼 이번 주에 되겠네. 네, 그럼 내일이나 모레 어쩌면 내일이나 모레 금요일에 먼저 잠깐 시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는 주말에 1000만을 넘었다 그러면 월요일날 나오려나? <laughs> 네, 아우 재밌다는데 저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보러 갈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1000만을 향해 가는 이 영화에 일조를 해야죠. <laughs> 자, 그리고 일진홀딩스, 롯데그룹이 계속 인수한다는 그 기사가 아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때 요거 돌파했죠? 그리고 조정하고 좀 다시 올리려고 하고 있고. 자, 얘랑 같이 봐야 되는 거 뭔지 아시죠? 일진전기. 이번엔 얘가 더 잘 가고 있는데, 자, 일진홀딩스, 일진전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SNT중공업, 이 수상한 거래가 나오고 나서 밀렸는데 거래 없이 밀렸죠. 근데 오늘 거래량 나오고 또 윗꼬리. 얘네들 잘 보면요, 어디 갔어요? 실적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저는 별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유보율도 30몇이고, 네, 유보율이 700이고 부채비율이 30몇. 실적을 이렇게 살짝 봤더니 오, 당기순이익 600% 증가, 영업이익 50% 증가, 매출도 증가. 아주 괜찮아요. 예, S&T그룹 계열이고 운수장비, 공작기계면 또 이제 뭐 떠오르죠. 네, 요 S&T 중공업이 좀 수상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요 9,000원을 회복하고 안정적으로 올라가면 세종대왕 만나러 가야 되지 않을까? 네, 요거. 그리고 에코플라스틱, 네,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지금 힘들게 하더라도 저점을 찍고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거 3,700원 정도 돌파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움직이죠? 원전도 움직이죠? 그러면 또 뭐 필요해요? 스마트 그리드, 전력까지 필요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름에 덥다고 하니까 전기 많이 쓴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예상이 된다고. 그러면 이 스마트 그리드 관련된 종목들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옴니시스템, 그리고 요즘에 가장 핫한 광명전기.
너무 올라갔다. 그러면 제가 대주주인 PNC테크 이런 애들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요. 자, 요 에이치앤비디자인은 마스터클래스에서 얘기해야겠네요. 요거는 누가 작업하는 것 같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서남, 요것도 거래가 바닥에서 돌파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서남. 자, 지니틱스 시장 때문에 좀 밀렸지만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자, 요거 지지를 어디서 하는지 다시 한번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터지스. 네, 인터지스. 야금야금 시장과 상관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터지스. 이런 것 좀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 최근에 또 많이 나오는, 네, 많이 여기저기 좀 회자되는 태경 BK. 자, 태경 BK 여기 나오죠? 경질 탄산칼슘 어쩌고저쩌고 탄산이 부족하대잖아요. 네. <laughs> 자, 거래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예, 태경 BK 외국인 오늘 살짝 들어왔고 거래 800만 주 들어와 있죠? 5,350원. 그 종가로 오늘 돌파를 했네. 네, 요거 태경 BK. 자, 요거 한번 슈팅 나오면 낼름 해야 되겠죠? 자, 캠시스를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만 이거 시간에 상한가 갔으니까 문자 많이들 여기저기 왔죠? 그놈들 말 믿지 말고 공부하신 분들은 그냥 내일 알아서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익큐브라는 종목, 원익큐브 계속 바닥에서 깔짝깔짝 되고 있습니다. 얘도 실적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봐요. 예, 아주 좋아요. 원익큐브 이런 애들이 나중에 시장이 안정화되면 하고 갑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봐두세요. 지금 당장 안 간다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당장 가고 싶은 거 원하시면 강원랜드 가세요. 강원랜드. <laughs> 아셨죠? 네. 자, 도박이 아닙니다. 주식은 공부해서 공부한 만큼 여러분들 노력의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서둘러서 자꾸 성급하게 뭐 몇 달 만에 뭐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그럴수록 여러분들은 더더욱 실패할 확률이 커집니다. 느긋하게 하세요. 당장 뭐 큰 병 걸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러셨으면, 혹시라도 그러셨으면 저기 요양을 해야지 주식하면 안 되는 거고, 어쨌든 요즘 말실수 말 조심해야 되니까 제가 좀 완곡하게 얘기를 하지만 급한 게 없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뭐 급해요? 전업이에요? 네? 오공주차트룸 듣는 분들은 전업이 없습니다. 전업이 있을 리가 없죠. <laughs> 실력이 안 되니까 이걸 듣는 거 아닙니까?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저는 실력이 없는 순수한, 예? 주린이들의 친구니까. <laughs> 자, 제가 무슨 말씀하는지 아실 겁니다. 자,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급하게 하려면 진짜 강원랜드 가던가 어디 가서 홀짝 게임, 짤짤이를 하던가 이게 낫지. 주식을요, 너무 이렇게, 예?
도박처럼 투기처럼 하면 안 됩니다. 차근차근 하세요. 자, 시장에 뭐 별게 없다고 해도, 그러니까 별 종목, 눈에 띄는 종목이 없다고 해도 가는 애들은 있죠. 그런 애들이 왜 갈까요? 당장 내일 확 가는 게 아니잖아요. 준비가 어느 정도 됐을 때 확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개미잖아요. 우리가 세력이 아니죠. 항상 준비해야죠. 오늘 시간에서 강세 나온 애들 유심히 보세요. 쌍방울, 또 쌍용차 관련 포기하지 못한 찌라시 돌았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찌라시들은 네, 텔레그램에서 제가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께 안내를 해드렸는데, <laughs> 자, 우리들 오늘 강한 애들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 다 어디선가 준비됐다 올라온 애들입니다. 다. 한일단조. 자, 이거 얼마 전에 오공주에서 2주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러면 3,600원 요 아래에서 공부하셨으면 벌써 여기까지 올라온 거고, 또 얘 보면 뭐 봐야 되죠? 스페코. 자, 스페코도 8,000원 아래였잖아요. 근데 벌써 오늘 9,500원 거의 20% 올랐죠. 네, 이렇게 함께 공부하다 보면 네, 이슈가 부각되고 신호가 뜨고 거래가 들어올 때 우리 다 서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알려드리는 거 오프라인에서 하잖아요. 여기서 이거, 그쵸? 네, 이때 생각나실 겁니다. 8,000원 아래에서 북한 애들 계속 깔짝깔짝대고 바이든 아저씨 가니까 미사일 쏘고 한다고 그때부터 올라왔잖아요. 네, 15% 20% 사이. 이런 거를 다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미리미리 준비해둔 자만이 이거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여기까지고요. 항상 감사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네, 광고 보기 좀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여기저기 홍보 많이 해주시고, 또 정말로 이거 정말 해볼만한데 이러면 유튜브에서 네, 여기 가입 하셔갖고 우리 함께 마스터 클래스로 공부하시고 오프라인도 신청해서 오시고 이러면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시장 안 좋다고 짜증내고 18, 18 욕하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런 시장이 오히려 우리가 회복을 할 수가 있는 시장, 수익으로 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는 시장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제 경험으로 20몇 년을 했지만 시장이 급락할 때 오히려 더 기회가 옵니다. 나중에 올라갈 때 네, 알고 들어가니까. 자, 하지만 지금은 무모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성을 찾고 차근차근 준비하면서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항상 강조드립니다. 자, 제가 잔소리한다고 아휴, 이러지 마시고요. 이 잔소리가 어느 순간 막 메아리처럼 들릴 겁니다. 자다가도 들리고 막 당구 치다 보면 막 천정에서 막 당구공 지나간다잖아요. 네, 근데 제 목소리가 어느 순간 들린다. 그러면 네, 함께 하는 겁니다. 카페도 오시고 마스터 클래스로도 오시고. <laughs> 자, 정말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네, 힘내십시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